사마귀가 몸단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다리털을 세심하게 입으로 핥아주는데요. 근데 얘는 자세를 왜 이렇게 거꾸로 하고 있나 몰라요. 우리처럼 중력의 영향을 안 받는 걸까요? 매달려 있는 것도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. 사마귀 입을 이렇게 가까이 보기는 <laughs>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어제부터 관찰을 하고 있는데 옆에 선생님이 배고플까봐 메뚜기를 너무 열심히 잡아주셔서 <laughs> 배가 지금 통통해요. 어제 3마리 메뚜기를 먹고 오늘 아침에 2마리를 먹었어요. 그러니까 새삼 이제 무기를 다리에 있는 이 가시같이 뾰족한 털이 굉장히 날카롭잖아요. 지금 보이시죠? 이 털을 잘 정비를 해놔야 사냥감을 잡아먹기에 유리하니까 이거는 자기한테 정말 귀한 무기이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야죠. 먹이를 먹을 때 여기로 딱 끼고 먹더라고요. 그러니까 꼼짝을 못 하더라고요. 살아있는 메뚜기조차. 여보세요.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어요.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막대가 비스듬하게 돼 있으면 위쪽에 그냥 올라가서 편안하게 위를 보고 엎드려 있듯이 있으면 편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반대 방향에서 이렇게 매달려 있더라고요. 주행이. 조금 더 가볼까요? 너 뭐하니? 하고 나를 쳐다보는 것 같네요. 오늘은
먹이는 저기다 붙여놨어, 먹다가.
먹이를 먹다가요. 이게 먹다가 중간에 남긴 흔적인가요? 이 가운데 있는 게?
네.
아이고야, 배가 불렀나 봐요. <laughs> 하기야 어제 3마리를 먹고 오늘 아침 2마리를 먹었으니. 아유, 먹이를 이렇게 중간에 걸어놓기도 하는군요. 네. 오늘은 배가 부른 나머지 먹던 먹이를 나뭇가지에 걸어놓고 무기를 재정비하고 계시는 <laughs> 사마귀를 관찰하셨습니다. 넓적배 사마귀예요.